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나라가 온통 뒤죽박죽입니다. 부동산 민심은 폭발하고 있는데 집권 민주당과 이해찬 대표는 불길을 잡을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내놓기보다는 불길에 기름을 끼얹는 식의 각종 설익은 대책들을 쏟아내면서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민주당 이해찬 대표의 얘기들을 들어보면 아무 말 대잔치 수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질 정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윤영걸 전 매경닷컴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윤 대표님, 최근 나라 꼴이 돌아가는 거 보면 너무 혼란스러운 것 아닌가.
네. 네.
뭐 임기 말이 아직 다 끝나지도 않았고 2년이나 남았는데 이럴 정도로 중심을 못 잡고 어떻게 보면은 대혼란 속으로 빠져드는 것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는데, 하나는 지금 워낙 뭐 부동산 이 문제가 국민적 관심사가 되고 거기다가 정부가 세금 폭탄을 때리다 보니까 지난 24일 토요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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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라가 니 거냐 하면서 촛불 시위까지 일어났어요. <laughs>
국민들이 화가 많이 난 거죠. 이제 5년 정권이면은 여태까지는 5년만 참으면 그래도 제대로 된 정권이 들어와서 수습하면은 넘어간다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문재인 정권은 벌써 3년 벌써 이제 앞으로 2년도 채 안 남았는데 이대로 뒤죽박죽하다는 나라를 아주 들어먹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그냥 아예 시궁창에 나라를 박아버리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죠.
예.
부동산도 올랐으면은 왜 올랐는지 여기에 대한 분석, 그래서 장단기 대책 이거 나와야 되는데 즉흥적으로 발표해요. 즉흥적으로. 행정수도 이전한다 이런 얘기도 그냥 부동산 안 잡힌다니까 발표하고, 그린벨트로 한댔다가 안 한다고 했고, 용적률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억울한 그냥 세금만 막 퍼붓는 거예요. 우리 주민들이 국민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제 화가 난 건데, 지난 주말에 어느 유명 언론사에서 부동산 박람회를 했대요.
예.
재테크쇼.
예.
근데 갔다 온 사람이 얘기하는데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예.
20대, 30대가 꽉 찼더래요. 여태까지는 그게 되게 50대, 60대 은퇴 앞두고 있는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래서 그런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나, 임대사업자를 어떻게 할까 이렇게 많이 왔는데 그 사람들은 안 오고 20대, 30대가 부동산 박람회에 꽉 찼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어? 안타깝고 해결 길이 없으면 그런 데 가서 한마디 정보라도 들으려고 갔겠어요. 옛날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지금 21세기 우리나라입니다. 네.
그러니까 부동산 올랐으니까 거기다 세금을 또 계속 폭탄을 때리고 있어요.
네. 그렇죠.
누가 올렸느냐 하면 아까 20대 30대 얘기도 나왔지만 언론 보도를 보니까 20대 30대가 120조인가 130조 집을 사기 위해서 지금 빚을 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은행으로부터.
그렇죠.
제일 많이 내는 세대가 20, 30대라는 거예요.
네.
지금 집 안 사면은 평생 집 못 가지겠다.
네.
이렇게 하고 지금 몰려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집값은 계속 오른 데다가 그러니 뭐 20, 30대 그 젊은 층들이 돌아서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정권한테.
그러니까 불안 심리를 자꾸 정부에서 부추기는 거예요. 예. 한쪽에서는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서울 집이 모자라지 않다. 공급은 충분하다.
예.
근데 수치가 공급이 충분합니까?
그러니까요.
안 나오는데 자꾸 충분하다고 하니까 누가 믿겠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지지율도 지금 9주째 연속 하락하고 있거든요. 엊그저께 리얼미터가 조사 결과 나왔어요. 오늘 아침에 보도가 됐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20대가 지지율 폭락을 했어요.
예.
20대 지지율이 6.9% 폭락했어요. 전주부터 한 주 만에 6.9%.
엄청나게 폭락이죠.
아유, 그 사람들이 그냥 등을 돌려버린 거예요. 이거 문재인 정권 믿다가는 우리 집도 하나 못 사고 평생 거지 되겠다. 예, 이런 심리. 그리고 또 50대 이상 사람들은 그렇다고 혜택을 보나요? 자기 살던 집에 세금 포탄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자기가 집값 올리는데 50대, 60대가 무슨 억지로 끌어올렸습니까? 그냥 수십 년 살던 집이에요. 근데 집값이 올랐다고 때리는 데가 어디 있어요, 저렇게. 그러니까
보유세, 종부세 폭탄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보유세는 정말 위험한 겁니다. 저거는 은퇴자들은 돈이 들어오는 데가 없는데 어디서 돈이 나서 세금을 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국 같은 데도 재산세를 올리더라도 집을 살 때 기준으로 계속 때리지 매년 시세 오른 거를 감안해서 평가 차익에다가 저렇게 때리고 과표 올리고 저런 나라는 없죠. 그래서 참 우리 국민들의 불만이 정말 나라는 저렇게 독재로 저 공산화로 사회주의로 자꾸 가고 경제도 이상하게 저렇게 망가지고 있고 특히 부동산 때문에 우리 시장 경제 이게 또 통째로 무너지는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여기 출연한 김근식 교수는 아, 이때 총선을 좀 했으면 자기가 당선됐을 텐데 민심이 이렇게 떠났을 때 참 정치는 타이밍이구나 이런 얘기를 했는데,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저 문재인이가 저 민주당이 저기 운이 좋은데 그걸 좋으면 자기가 운이 좋았다는 걸 생각하고 반성을 하고 잘 겸손해야 되는데 저렇게 오만방자하게 하니까 국민들이 아마 지난번에 안 때렸던 회초리까지 다음 선거에 다 들고 나올 겁니다. 예, 쇠몽둥이 들고 나와서 휘둘릴 거예요, 국민들이.
그러니까
네.
그렇게 압도적 다수를 밀어줬으면 국가를 아주 튼튼하게 안정적으로 힘있게 밀고 나가야 하는데 최근에 보면은 뭐 깊이 다룰 문제는 아닙니다만은 과거 이석기 의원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예.
그 사람 석방하라고 뭐 무슨 차량이 2,500대가 시위를 벌이는가 하면은 지금 엊그저께 탈북자가 월북을 했잖아요.
네. 네.
김정은이가 뭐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까지 이렇게 난리 법석을 치는데 우리는 지금 깜깜이로 몰랐던 거, 간지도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네. 간지도 모르고 있죠. 네. 네.
어쨌든 지금 이런 혼란의 그 진앙지 중심부가 저는 바로 민주당하고 이해찬 대표가 마구잡이식으로 이런저런 주장들을 무슨 아무 말 대잔치듯이 쏟아내고 있어요.
아무 말씀, 뭐, 예.
첫 번째가 그 행정수도 이전 아닙니까? 물론 행정수도 이전할 수도 있고 뭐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부동산 대책 일환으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국가 백년대계 아닙니까?
그것도, 예. 국가 길게 보고 우리가 진짜 수도 이전해야겠다 하면은 민의도 수렴하고 야당과도 대화하고 해야 되는데 부동산 안 잡히고 그린벨트 뭐 한 보름 동안 주물떡거리다가 안 되니까 행정수도 가겠다. 이러니까 국민들이 혼란스러운 거죠.
아니 완전 뜬금없는 얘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세종시가 또 아파트 가격 또 폭등하고 있어요.
그것도 언론이 그렇게 보도해서 그런다고 또 민주당에서 그러고 있어요.
예.
언론 탓을 하대요?
그러니까 참 아무말 대잔치죠. 그리고 이해찬 세종시 가서 뭐 옛날에 뭐 자기 지역구긴 하지만 뭐라고 그랬어요. 예? 서울은 천박한 도시라고. 천박한 도시를 누가 만들었나요? 자기는 자기
국무총리 안 했습니까? 국회의원을 지금 몇 번을 하고 있습니까?
예, 진짜 반성할 줄 알아야죠. 파리랑 비교하는데 파리는 뭐 예? 세느강변에 뭐 엄청난 뭐 루브르 박물관부터 뭐 여러 가지 조각물이 있죠. 운치도 있고 파리랑 비교해서 서울이 뭐 초라한 건 사실이지만 그 초라한 거에 대해서 누가 그렇게 만들었냔 말이에요. 진짜 도시계획적인 생각을 갖고 서울을 개발했느냐. 그거 안 했잖아요.
예.
아무것도 안 하고 누르기만 규제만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을 아름다운 도시로 바꿀래야 바꿀 수 없게 다 눌러놨잖아요. 그러니까 서울 한강변이 병풍처럼 아파트로 둘러싸이게 한 걸 누가 했냔 말이에요. 그거를. 지금 민주당 정권이 한 거잖아요.
예.
예. 근데도 서울을 천박한 도시라고 저런 말하는 게 물론 뭐 세종시에 가서 상대적으로 천박하다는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이 원흉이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원흉이 천박한 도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사람의 도리가 아니죠. 예.
그 양반이 천박하고 초라한 사람 아니야? 부산에 가서는 또 지난번 총선 전인가?
예. 예. 초라하다고 그랬죠?
초라 <laughs> 그래갖고 서천 부초 이게 지금 유행어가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서울은 천박하고 부산은 초라하다.
예.
참, 집권당 대표가 그렇게 말을 경박하게 합니까?
아이.
그런 사람이 천박하죠.
그렇죠.
얼굴도 좀 그렇지만 뭐 인신공격 같아서 더 이상 얘기는 않겠습니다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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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도 보면 참 옛날에 <laughs>
여기는 뭐 그 얘기는. <laughs> 그런데 문제는 지난 그린벨트 때도 여권 내에서 중구난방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하는 사람마다 다 주장과 뭐 논리가 다르고.
네.
근데 지금 이 행정수도 이전 문제에 관해서도 김태년 원내대표는 이것은 헌법이라든가 국민투표가 아니라도 뭐 특별법 제정에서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주장을 했어요.
네. 네. 네.
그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
네. 네.
그런데 또 이해찬이는 엊그제 그 세종시에 가갖고 그 얘기할 때 이것은 개헌을 통해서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헌을 통해서 수도를 세종시로 못 박으면은 아주 모든 것이 깔끔하게 정리는 되겠죠. 그렇게 못을 박으면은.
네.
그러면은 이 개헌이라는 게 무슨 호주머니 속 공깃돌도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개헌을 하고 그거 하나 때문에 개헌하자는 얘기입니까?
200석 이상 돼야지 개헌 발의가 되거든요.
음,
그러려면은 최소한 야당의 협조도 있어야 되는데 저렇게 자기 마음대로 아무 말이나 떠드는 거죠.
음,
예, 개헌하려면 정말 중요한 건 물론 뭐 수도 이전도 개헌 사항에 포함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권력 구조들, 예, 뭐 이런 거 지금 우리가 대통령제의 가장 단점인 대통령이 권위주의적인 전제적인 왕처럼 지금 군림하고 있는 거, 대통령이 황제처럼 군림하는 가장 문제점인데 그게 드러났잖아요.
음,
그럼 대통령 힘 빼는 개헌 이런 거부터 좀 검토해서 같이 해야 되는데 그럼 개헌하지 뭐.
예, 음,
저거는 진짜 박원순 상가에서 앞으로 민주당 계획을 묻는 기자한테 후레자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누가 후레자식인지 모르겠어요. 네.
또 하나는 또 헌법재판소가 2004년에 위헌 판결을 내렸지 않습니까?
네. 네.
그때도 수도를 옮긴다 천도 얘기가 나왔을 때.
네. 네.
그런데 이해찬 대표는 헌재가 그때는 저쪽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8명인가가 우리 쪽 사람이니까 그거 이제 헌재에 가도 간단히 고칠 수 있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사람으로 이제 채웠으니까 헌재도 마음대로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이런 발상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렇죠. 우리 참 헌법재판소, 헌법을 판단하는 재판소까지 우리 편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저거는 오만인 방자한 게 하늘을 찌르는 거죠.
음.
있을 수 없는 그런 발상이 아닌가 싶고, 민주당의 가장 큰 문제가 이런 꼰대적인 발상을 가진 사람이 당 대표 하는데 당에서 군기반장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밑에서 숨소리도 안 들려요. 예.
뭐 함구령 한번 내리면 딱 입을 봉해버리잖아요.
예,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민주당이 저렇게 자꾸 저 독재국의 그 당을 자꾸 닮아가잖아요. 아무 얘기도 못하고 저 금태섭 의원이 기권했다고도 처벌해야 된다고 하는 정도 수준으로 갔으니까 참 한심하기 짝이 없고, 또 이해찬의 문제 막말도 많이 하지만 지금 검찰의 주요 수사 윤미향부터 라임 옵티머스나 뭐 울산이나 뭐 모든 거를 덮는 데 앞장서고 있어요. 예. 지금 자기 당 의원들이 위안부 것부터 다 비리 범죄에 포함되어 있는데 아무 말 안 하고 덮기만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범죄까지 연루될 수 있는 큰 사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행정수도 이전 문제가 민주당이 이렇게 들고 나온 것은 물론 부동산 불도 빨리 꺼야겠다.
네. 네.
워낙 뭐 궁지에 몰린 상황이니까.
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이 행정수도 이전 문제라든가 개헌 문제를 2022년 대선의 하나의 어떤 그 선거 전략적인 측면에서 접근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뭐 그쪽으로 세종시로 옮기자는데 통합당 내에서도 또 충청권 의원들은 그걸 반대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충청권 분열도 노리면서 또 충청 민심도 한번 잡아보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노무현도 얘기했잖아요.
네, 옛날에 재미 좀 봤다고 했죠.
그거, 예. 그러니까 이런 정치적 접근으로 수도를 옮기려고 하고 개헌을 하려는 거, 이런 것들이 문제 아닙니까?
네. 네.
그것이 말하자면 당리 당략적 정치적 계산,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나라를 어떻게 끌고 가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죠. 아니, 조선도 그래도 처음에 나라의 기틀을 잡은 거는 저 정도전 같은 경세가가 어떻게 보면 큰 플랜을 갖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뭐 그 500년 끌고 간 원동력이 됐습니다만 지금 이해찬이나 이 청와대 핵심 인재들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국가를 어떻게 끌고 가는가 아무 관심이 없고 그냥 그때그때 임시 방편으로 해서 자기한테 유리하게 그러다 보니까 나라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험난한 파도를 헤치면서 코로나19 전국을 뚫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뭐 돛대도 없이 흔들리는 게 우리나라의 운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행정수도 이전 문제도 그렇습니다만은 이제 뭐 부동산 잡는다, 뭐 국가 균형 발전이라 해가지고 늘 나오는 게 서울대 이전 폐지론입니다.
네. 네. 네.
아니, 서울대 같은 뭐 학교가 더 많이 만들어서 세계적인 학교로 만드는 그런 노력을 기울여야지, 하나가 그게 잘 나가니까 다른 대학들이 뭐 피해를 본다든가 피해 보는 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예. 다른 대학을 끌어올려서 서울대 수준으로 해야 되는데 서울대를 끌어내려서 평준화를 시킨다.
그러니까 <laughs> 끌어내려갖고 다른 데 수준으로.
참 있을 수 없는 뭐 특목고나 이런 것도 다 막 없애고 이제 우리나라에 하나 남은 서울대까지 없앤다는 거예요.
참, 완전 포퓰리즘이에요, 이게.
서울대를 더 잘하게 해야죠. 더 잘하게. 예?
그리고 거기는 지금 국립대학도 아니고 이미 법인화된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법인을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참. 예. 그래도 우리나라 인재가 모인 데는 서울대하고 카이스트 아니에요?
세계 어느 나라든 그런 인재들을 교육하고 그런 기관이라든가 대학은 다 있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최고의 인재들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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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를 예.
수월성 교육은 수월성 교육대로 해야 하는 거예요.
서울대를 없앤다. 뭐 지방으로 간다. 뭐 지방으로 뭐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그만큼 계획을 갖고 하냐 이거죠. 어디 저기 어디 저 전남이나 저 경남이나 어디다가 서울대 갖다 놓으면 그게 서울대가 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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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거 하나 옮기는데 어마어마한 비용과 어마어마한 인력과 대학을 그 시설이고 모든 게 옮기는 게 쉬운 일입니까?
예. 그렇죠. 그 간단한 일이 아니죠. 예. 옛날에 저 생각나요. 저 어릴 때 서울대학이 시내에 있다가 관악산 밑으로 갈 때도 온통 와글와글했어요.
그리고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오래 옮겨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골프장을.
그 관악 CC 골프장 했잖아요. 골프장을 그때는 갔는데 그것도 멀리 간다고 사실은 그랬거든요. 예, 그랬는데 지금은 서울 시내랑 이제 관악구에 있는 그 핵심 지역이 된 거죠. 하지만 그거를 좀 더 살리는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없애고 쫓아내고 이런 파괴만 한다는 거, 파괴. 문재인 정권 와서 새로 한 거는 좀 뭐 했나는 모르고 파괴만 계속 파괴, 파괴. 예. 노무현이 못한 파괴 마저 이루자. 이게 다만 정권의 목표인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지금 뭐 국책은행 등 이런 공공기관을 또 뭐 250개인가 300개를 옮긴다고 하니까 또 거기는 또 거기대로 난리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뭔가 체계적인 그런 정책이 수립이 되고 국민들도 납득하고 충분한 협의를 거쳐서 그런 것들이 질서 있게 이렇게 옮기는 게 아니고 무슨 부동산이 하니까 거기에 말하자면 대증요법으로 공공기관 옮기고 서울대 없애버리고 이러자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 뭐 지방에서는 공공기관 온다면 다 좋아하죠. 근데 지방 이전 중에서 가장 성공했다는 저 나주 한전 가보니까 물론 한전이 근방에 있는 데는 KTX 역도 생기고 그쪽은 아주 번화하고 잘했어요. 근데 기존 그 둘레에 있는 나주 근방에 있는 도시들 거기는 완전히 동공화가 됐던데요.
지금 세종시도 마찬가지라 아닙니까?
건물이 텅텅 비어서 야, 저 나주가 그 혁신 도시만 빨아들였지 그 인근 도시는 완전히 그냥 손가락 빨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세종시도 그 주변에 공주다 뭐다 그런 쪽은 다 고리 빨아들여갖고 공동화 돼버렸다.
싹 빨렸죠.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인구 분산 효과가 있습니까?
예.
균형 발전이 됐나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은 대전시에서는 대전시하고 세종시랑 합치자. <laughs> 아니 대전에서 새 아파트가 다 세종으로 가니까 이 대전은 완전히 이게 이 낡은 건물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로 같이 합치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이런 것도 좀 백년 대계 계획을 갖고 좀 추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정부가 그런 계획이 없이 그냥 중구난방식으로 이렇게 이 말 저 말을 하다 보니까 국민들도 뭐 혼란스럽고 갈등을 겪는 건 물론인데 여기저기 들쑤시니까 세종시 들쑤셔 또 뭐 그린벨트 또 무슨 태릉 하니까 그 지역들이 또 오르는 거예요.
네. <laughs> 그렇죠.
거기다 임대차 3법인가 그것 때문에 또 전세값들이 폭등을 하고 있어요.
3법 그렇죠. 미리 올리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국민들을 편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국민들을 지금 못 살게 하고 있는 일들만 아주 골라서 어떻게 그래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예. 예. 그렇죠. 국민들하고 계속 싸우고 있는 거죠. 예. 국민들하고 이익을 쫓고 국민들하고 손을 잡고 가는 게 아니라 국민들을 편가르고 국민들하고 싸우고, 어떻게 보면은 저 사마천의 뭐 화식열전인가 나온 것처럼 최악의 정권은 국민들하고 매일 싸우는 거래요.
예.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예, 싸우는 거죠.
추미애가 그 앞장서서 국민들 이겨먹으려고 그 난리 법석을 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어쨌든 정부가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면은 체계적이고 장기적인 전망 속에서 일을 추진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들쑤시다 보니까 오히려 부동산 가격은 더 뛰고 국민들의 민생은 더 지금 어려워진 그런 상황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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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나라가 혼란스러우면 청와대가 전면에 나서서 어떤 정책 조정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발휘해서 가닥을 줄여줘야 하는데 침묵 내지는 방관으로 일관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거든요.
그게 지금 문정권의 가장 어떻게 보면은 지탄받을 분야죠. 박원순 자살이라든지 윤미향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보면 큰 사건이잖아요.
네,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정권 어마어마한 사건인데 대통령은 아무 말도 안 해요. 왜? 말하는 순간 책임을 인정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자기는 항상 선한 편에만 있어요. 그린벨트 같은 것도 나중에 한마디만 하는 거예요. 나중에. 예, 아예 안 해요. 그건 책임을 안 지고 자기는 생색나는 일만 하고 자기는 항상 선한 편이다. 이런 발상이라고 보여져서 저런 문제는 정말 빨리 해결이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 본인이 잘못하면 책임져야 되는데 과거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잘못하면 사과하고 책임졌어요. 근데 문재인 저 대통령은 사과하고 책임 인정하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네, 시청자 여러분, 정말 나라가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이 권력의 브레이크 없는 폭주 어디까지 갈지 걱정이 정말 앞섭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남은 임기만이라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마무리를 좀 잘해주기를 기대할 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